토익 950, 학점 4.3, 자격증도 많고 공모전 수상 경력도 있고 면접관 느낌도 좋아. 아, 경쟁률 1300대 1. 아, 할 수 있을까? 아니야, 뚫을 수 있어. 김영성 파이팅! 왔다. 아, 합격이다! 고생 끝! 행복 시작! 아하하하하. 나는 이제 나의 미래는 앞으로, 나의 미래는 앞으로 <laughs> 성공과 명예, 고액연봉, 그리고 우리 와이프도 좋아하겠지? <laughs> 이제 백수 굿바이. 이슬씨, 로이야, 아빠 합격했어! <laughs>
아니야, 잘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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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야 돼. 우리 비가
아, 이렇게 높은 곳에서 보니 사람들이 개미만 하구만. 내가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내 영혼과 뼈를 갈아 넣었는데 니들이 알랑가 모르겠어.
똑똑똑.
아, 들어와.
회장님, 임원회의 준비됐습니다.
임원회의?
네.
아이, 니기들이 뭐 백마디 천마디를 해봐라. 내 말 한마디면 그게 결론이지. 헤이. 그래, 한번 가보자.
회장님 가시죠.
회장님.
회장님 오셨습니까?
아, 그래.
가시죠.
그래, 회장 들어가자.
우와, 천상천하 유아독존. 세상에서 지가 제일 잘난 줄 안다고. 저 꼰대 꼰대.
아이고, 쥐뿔도 없는 게.
왜?
그래도 난 부럽다. 아니, 저 양반은 전생에 나라라도 구했나?
구했나 보지.
아이고, 우리 아버지도 참 땅 좀 주시든지 아니면 똑똑한 머리든 주시든지요.
그러게, 인물이라도 주시던지.
그래, 인물이라 주시지.
아니, 왜 유전자는 한 사람한테만 몰빵된 거야?
아이고, 누구 조상 탓을 하고 그래. 자기 실력으로 정정당당하게 들어가야지.
흥.
아직 아니에요. 머리도
주여, 이번 불수능 우리 아들 듣고 꼭 서울대에 들어가게 해주소서.
아니, 아드님이 5등급 아니요?
됐거든?
5등급이 무슨 서울대. 허허, 하나님도 정말 난감하시겠다.
아유, 아유.
맞아, 맞아.
남일 신경 끄고 퇴근이나 해.
허허. 나도 알아. 내 앞에서는 굽신굽신하면서 뒤에서는 딴소리 한다는 거. 아, 이 술이. 아, 결국 인생 혼자지. 마음이 아프다. 집에나 가야 쓰겠다. 에이, 울고 싶어라. 왜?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어디 가시죠?
집에.
저기 교회에 십자가가 보인다.
진짜?
아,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우리 다 함께 교회 한번 가볼까?
아, 그럴까?
아, 회장님도 같이 가실까요?
에이, 안 가.
아니요, 같이 가시죠.
같이 가시죠.
에이, 안 가, 안 가.
같이
에이, 안 가.
같이 가시.
가시죠.
아, 같이 가시죠.
아이, 교회 안 가.
갖다 놓고.
우리도 같이 가야 돼.
어? 여기가 어디야? 어? 우리 분명히 다 같이 교회 왔는데 여기가 어디지?
맞아.
매.
똥 냄새가 진동을 하네.
진짜?
아, 나 똥 밟았어.
나도 밟았다.
아이고 시끄러워. 웬 양들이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어?
아니 설마 여기가 마구간? 아, 양들도 보이고 지푸라기에 말구에.
어?
아니 21세기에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니까. 너님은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저는 이 마구간에서 양들을 돌보고 있는 목동 다윗이라고 합니다.
아, 예.
목동 다윗이요?
아, 당신이 주인장 다윗이요?
네.
나 K자동차 회장이옵시다.
회장.
아, 손이나 한번 잡아봅시다.
아유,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우리는 뭐 아주 조금 알고 지낸 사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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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정리하자면 어색한 사이다.
아, 예.
네. 뭐 어쨌든 여기 오신 분들 모두 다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솔찬이들 놀라신 것 같은데 우유 한 잔씩들 하시면서 마음을 좀 진정시켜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도 한 잔.
네.
여러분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이게 무슨, 어우, 이거 식품위생법 통과된 거 맞아?
아, 유통기한도 지난 것 같아.
아, 왜 그런데요? 방금 짠 건디. 싫으시면 주세요, 주세요.
아니요, 잘 먹겠습니다.
아유, 먹을 사람 많아요.
에이, 나는
회장님. 아유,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그냥 마실게요.
이상해.
이상해.
매.
이 부드럽고 윤기 짜르르르 흐르는 퍼 좀 봐. 순심아?
어?
심통아.
응.
너네들 퍼 알아? 퍼?
퍼가 뭔데?
아유, 무식하긴. 털 말이야, 털. 그리고 이 우아한 뿔라인 급이 다르지. 이 베들레헴 근방에 나같이 아름다운 멋진 양이 있을까?
아니, 뭐하는 짓이야?
아, 받았냐? 네 오늘 제삿날이다. 오늘부로 너는 뿔없는 양이 될 것이요. 그 펀지 털인지 다 뽑아버리겠어.
아유, 못생겨가지고 성질머리하고는.
뭐 못생겨? 양의 털, <laughs> 양의 탈을 쓴 여우 같은 것이.
뭐요? 네가 오늘 제삿날이다.
목동님, 우뚜리랑 심통이랑 싸워요.
아니, 이 녀석들이, 야야야야야, 우쭈리 심통이, 야, 그만두지 못해?
아, 목동님, 저 우쭈리는요 그만해가지고요 뻔이나 낸다고요.
맞아요. 우뚜리 너무 재수없어요.
예요, 목동님. 저 심통이는요 깡패요, 깡패. 교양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다고요.
맞아, 맞아. 심통이 너무 고약해요.
고약해, 고약해.
아유, 이 녀석들이 서로 이해하고 잠깐만 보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아유, 우쭈리 여기 앉아봐. 아유, 아유, 이 털 뽑힌 거 좀 봐라.
아유, 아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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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좀 바르자. 아유, 아유. 심통이 너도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아유, 이 피 좀 봐라, 피. 아프겠다. 후, 후.
나도 아픈데.
야, 우쭈리, 심통이, 너희들 잘못했어, 잘했어?
네, 잘못했어요.
손 들어. 잘못한 거 반성해.
네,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화해하고 용서해야지.
네.
빨리 화해하고 용서해.
우쭈라 미안해.
심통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래, 사이좋게 지내야지.
사랑해.
목동님!
아유, 이 털 빠진 것 좀 봐라.
목동님!
미안해.
아유, 후.
우리 목동님은 우뚜리랑 심통이만 이뻐해.
사이좋게 지내라.
난 있으나 말아야.
후.
관심도 없다 이거지? 나 오늘 가출할 거야. 가출! 찾지 마! <laughs> 매, 매,
돌아, 돌아, 돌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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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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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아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해저물었다, 해저물었어. 얘들아, 모여, 모여, 모여 이제.
네, 네, 네,
얼른 모여라. 다 왔지? 한번 불러볼게. 이름 잘 듣고 잘 대답해야 돼.
네, 네,
어디? 우쭈리 왔어?
매.
심통이, 삐돌이,
네.
매,
기쁨이,
매,
어디 깡주? 깡주야 어딨어? 깡주야 대답할 때까지 한다. 깡주야.
매,
거기 있구나. 엘라.
매.
어이구, 너희는 오늘도 사이가 너무 좋다. 좋아, 좋아. 어디 용현이. 용현아.
영현이 경숙이랑 같이 카페 갔다 이제 왔어요.
아유, 이제 혼자 가던 것도 모자라서 경숙이까지 데리고 갔어? 아유, 쫑규.
네.
쫑규. 그래 그래. 어디 둘, 넷, 여섯. 이상하다. 아무리 세어도 99마리밖에 안 되는데 누가 없는 거야? 어? 손심이. 손심이가 안 보이는데? 너희들 손심이 봤어?
못 봤어요.
어? 모른다고? 못 봤어. 심통아, 손심이 못 봤어?
아까 저쪽으로 갔어요.
저쪽? 저쪽은 늑대 소굴인데. 손심아! 손심아!
네.
아이고, 우리 손심이, 손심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못된 늑대 녀석! 아이! 손심아, 위험하게 혼자 어디 갔던 거야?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 우리 이쁜 손심이 이제 혼자 다니면 안 되지?
네.
그래, 우리 가서 밥 먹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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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제 우리 다 나가자. 다 나가야 돼.
자, 얘들아 가자.
네.
네. 가자. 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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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렁. 네. 네.
왔네, 왔어.
다행이다.
순심이도 왔어.
오.
순심이 괜찮아?
네.
아이고 아이고, 천만 다행이네.
네.
순심아, 얼마나 기다렸는데.
어디 갔었어? 걱정했잖아.
저기 겨울바다 갔다 왔어.
아유, 혼자 가면 위험해. 이제 같이 가자.
그래, 같이 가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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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분위기 아니야?
그래.
여기 양들의 세계 말이야.
그러게. 우뚜리. 니하고 나 심통이. 은근 욕심 많고 엉뚱하게 사고치는 순심이.
네.
에헤이, 그 뒷담화 하지 맙시다. 회의실에서도 그러더만.
죄송합니다.
이 가슴이 아파요. 내 가슴이.
죄송해요, 회장님.
뭐 괜찮아. 나도 나 잘난 맛에 살잖아.
여기 마구간 뭔가 따뜻하고 뭐랄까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유가 뭘까?
어? 뭘까?
담임목동님이 양들을 너무 사랑하신 것 같지 않아?
오, 맞아, 맞아.
사랑?
많이 찔립니다. 제가 우리 인숙이만 생각하면.
저도 부끄럽죠. 맨날 비난하고 욕심부리고 뒤로 호박씨 까고.
저도 어떻게든 출세해보려고 아등바등 경쟁하며 살았어요.
위로 올라가면 뭔가 있을 줄 알고 무작정 달렸어요. 무능한 제 자신을 탓하며.
사실 위에 있으면 공허할 때가 많습니다. 낙오될까 두렵고 나만 특출하다는 오만감이 깊숙이 있지요. 그러니 사람들이 하나 둘씩 떠나갑니다. 그럴 때면 비참합니다.
와, 다들 진솔하게 속마음들을 나누시고 뭔가 여기도 따뜻하고 훈훈함이 느껴지는데요.
담임 목동님, 여긴 세상의 화려함과 안락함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데 제 마음이 왜 이렇게 촉촉하고 몽글몽글해지는 걸까요?
아, 그건 바로 이곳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네, 저도 주님을 모를 때는 열등감 덩어리에 욕망에 쩔어서 살았답니다. 채우고 채우고 또 채워봤지만 만족이 없고 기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입에 담을 수 없는 부끄럽고 추잡한 죄도 많이 지었지요. 그런데 주님께 눈물로 회개했을 때 주님은 저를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부르셨답니다. 주님께는 저의 그 추잡한 과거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회개하는 그 순간 주님은 그 누구보다 기뻐하시고 저를 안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아들아, 나의 죄는 하나도 보지 않으시고 다윗아, 너는 보배롭다, 존귀하다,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너무 기뻐서 날마다 춤추고 찬양하고 팔짝팔짝 뛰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었어요. 제가 우리 순심이, 우쭈리, 심통이 나의 자녀로 사랑할 수 있는 것도 모두 주님의 그 한없고 조건 없는 사랑, 그 사랑 덕분이랍니다.
아니, 그 주님이란 분이 누굽니까?
나도 한번 만나보고 싶소. 내 부끄러운 과거를 싹 다 지워버리고 싶은데 그분은 싹 다 지워주나요?
그럼요. 그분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리러 이 땅에 오셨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요?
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아기 예수님이시다. 구유 안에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경배합니다.
아니, 이 아기가 우리의 구원자라고요?
네, 맞아요. 이분은 평강의 왕, 겸손의 왕, 우리의 생명이 되신 분입니다.
저도 경배하고 싶어요.
저도 경배하고 싶어요.
나의 오만함과 독선을 용서하소서.
저의 이기심과 미움을 용서하소서.
많이 비난했어요. 욕심부렸던 마음 용서하소서.
저도 아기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입니다. 저의 원망과 불평을 용서하소서.
용서하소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 오늘이 바로 진정한 축제의 날입니다.
아, 마음이 날아갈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구원의 기쁨으로 회사를 섬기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실장님 최고.
최고!
최고!
갑자기 달라진 이 분위기. 혹시 보너스 올려주시는 거 아니야?
정말?
정말?
심통이, 오, 어이구 쭈리, 아이고 이쁜 순심이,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니들이 나를 거울 치료를 해줬어.
맞아, 맞아.
회장님, 이제 순심이, 우쭈리, 심통이가 아니라 이쁜이, 사랑이, 순종이라고 불러주세요.
어? 어?
회장님, 우리도 이쁜이, 사랑이,
사랑이
아멘, 아멘.
순종인데요.
아, 그래 그래. 이번 마구간 체험 끝내줬어.
끝내줬어요.
자네들
네.
네.
나랑 같이 이번 주부터 교회 나가세.
그럴까요, 회장님?
아멘.
아멘. 여러분은 교회의 반석이 되실 거예요.
아멘.
세상의 권세를 다 꺾고 진정한 승리자가 되실 겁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모든 죄가 깨끗이 없어지고 날마다 새 사람이 되는 곳 향기마구간 향기교회로 갑시다.
아멘.
향기교회를 섬깁시다.
아멘.
손잡고 차려 인사. 목회자.
수고했습니다.